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큐입니다. 오늘은 플스 블프 세일 만 칠천 원 미만 가성비 게임들로 쏙쏙 뽑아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게임들이 라인업에 있었으면 좋겠다고 기분 좋은 상상을 해보면서 오늘도 영상 신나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내일 삼 차 그리고 모레 사 차까지 깔끔하게 계속해서 달려갈 예정이니까 계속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방씩 눌러주시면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볼게요. 그럼 가봅시다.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입니다. 정통 제이알피지 테일즈 시리즈의 최신작인데요. 근데 이것도 벌써 출시가 된 지 몇 년이 되었습니다. 덜덜덜덜. 근데 그렇다 쳐도 이번에 가격이 정말 좋아요. 이 정도라면 뭐 완전 부담없이 구매해서 즐기셔도 재미나게 즐기실 겁니다. 저는 정가 주고서도 후회 없이 엔딩까지 즐겼던 게임이니까요. 아무튼 테일즈 시리즈 정통의 화려한 액션감과 콤보 시스템이 잘 녹아있으며 깔끔하게 구현된 카툰 그래픽, 그리고 나름대로 몰입감 있게 풀어주었던 스토리텔링도 모두 무난했으니까 한 번씩 해보시길 강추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거 디엘씨도 있긴 한데 그건 뭐 꼭 굳이 해볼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일반판만 끝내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는 십이월 이일까지 만 이천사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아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어요. 다음 게임 어쌔신 크리드 신디케이트입니다. 바로 얼마 전 드디어 플스파이브 육십 프레임을 해주면서 이제 완전 개꿀띠잼으로 라스크를 탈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거 플스파이브 프로에서는 포케이 육십 프레임 지원이고 그냥 플스파이브에서는 천팔십 피 육십 프레임 지원이라는 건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일단 게임은 재밌어요. 생각보다 런던 분위기 잘 살려두었고 프라이남의 화려한 액션의 맛이 잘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자체도 어렵지 않았으며 암살 방법에 대해서도 튜토리얼이 깔끔해서 재미나게 게임에 녹아들 수가 있더라고요. 저도 육십 프레임 업데이트 되자마자 바로 시작했는데 간만에 어크 시리즈 하면서 굉장히 즐거운 미소를 띠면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할인 때라면 한 번씩 해보시길 바래요. 근데 확실히 패치를 해서 그런가 가격이 꽤 오르긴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할인 중인 거 제목에는 골드 에디션이라고 적혀있지 않지만 이게 골드판이라서 시즌 패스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잘 보면은 사진에 골드 에디션이라고 조그맣게 적혀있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신디케이트 골드 에디션은 십이월 이일까지 만 육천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일반판의 경우에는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다는 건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마블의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입니다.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스타로드를 필두로 가모라, 드랙스, 로켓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루트를 컨트롤하며 창대한 우주 대모험 속으로 빠져들게 되는데요. 일단 마블 코믹스 원작이긴 한데 일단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게임으로 시작했지만 그냥 스토리 이해하는 것 자체는 크게 문제가 될 게 없었습니다. 물론 원작 내용을 하면 좀 더 디테일한 부분들도 놓치지 않고 즐길 수가 있을 것 같긴 해요. 연출 좋고 스토리 좋고 은근히 손 아플 정도로 컨트롤 나가는 전투도 꽤나 재밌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아 메인 캐릭터는 스타로드 하나고 나머지 동료들은 여러분들이 명령을 내리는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돼요. 마블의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는 십이월 이일까지 만 이천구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인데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어요.
다음 게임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입니다. 이거 후속작인 서바이버 출시된 이후에 가격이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그래도 그나마 이번 정도 가격이면 최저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번쯤 해보실 만한 것 같아요. 칼 캐스티스가 광선검 하나 들고 화려하게 패링 쳐나가면서 적들과 싸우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근데 이 게임이 은근히 세키로의 체간 시스템과 비슷한 전투의 포인트를 지니고 있어서 패링 쳐대면서 싸우는 전투가 꽤나 화려하고 재밌었는데요. 그래도 다행인 점, 세키로 마냥 끝없는 고통의 시련에 빠지게 하는 건 아니고 나름대로 난이도 조절도 되고 약간은 캐주얼한 면이 있어서 너무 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다만 이 게임은 전투보다 길 찾는 거 이게 어려워요. 맵이 있긴 한데 맵 리딩하는 게 생각보다 빡셉니다. 팁을 드리자면 그냥 맵은 내가 지금 안 가본 방향이 어디인지 그 정도 확인하는 정도 딱 그걸로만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은 십이월 이일까지 팔천팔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에이 플레이에도 포함되어 있어요. 다음 게임 렘넌트 프롬 디 애쉬입니다. 총든 다크소울이라 불리는 렘넌트의 시작을 알리는 일 편으로 이번에 가격이 완전히 팍 떨어져가지고 컴플리트판으로 좀 부담없이 구매해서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티피에스 게임으로 총 들고 공격 들어오면 회피하고 다시 한번 와다다다다다 총 갈기고 총알 족가면서 쉴 새 없이 싸워나가는 꿀게임입니다. 다만 시작 전에 좀 주의하셔야 할 게 있어요. 괜히 총든 다크소울이라고 불리는 게임이 아니에요. 난이도 자체가 상당히 높은 편이고 거기다가 패드로 에임 잡으면서 총을 갈겨야 되기 때문에 은근히 컨트롤 난이도도 어려운 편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고통을 감내하셔야만 해요. 그래도 나름대로 총 갈기는 맛도 있는 게임이고 닥소 같은 다크다크한 분위기도 나쁘지 않아서 이렇게 하는 때라면 한번 즐겨보셔도 괜찮습니다. 더군다나 이 게임은 사실 싱글보다는 함께할 누군가가 있으면 더 좋기에 co-op 티피에스 타이틀 찾는다면 친구와 함께 해보셔도 좋겠네요. 렘넌트 프롬 디 애쉬는 컴플리트판으로 추천드리며 십이월 이일까지 만 삼천칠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예요. 다음 게임 건즈 고어 앤 카놀리 투입니다. 횡스크롤 run and gun 게임으로 카툰 형식의 깔끔한 그래픽 속에서 경찰이든 나치든 좀비든 앞으로 가로막는 적들을 싹 다 녹여버리는 정신없고 신나는 게임인데요. 화끈하고 호쾌한 마피아 액션이 상당하며 싱글뿐만 아니라 co-op 이인 플레이도 지원해줘서 함께할 친구가 있다면 같이 달려도 꽤나 재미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예전에 메탈 슬러그 느낌나는 게임 찾는다면 이 게임은 꽤나 훌륭한 선택이에요. 아, 이 게임은 local co-op도 지원해주니까 함께할 사람 있다면 같이 신나게 다 부수고 다녀도 좋습니다. 건즈 고어 앤 카놀리 투는 십이월 이일까지 오천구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다음 게임 리틀 나이트메어 원 앤 투 번들입니다. 제목 그대로 리나메 일, 이 편이 합쳐져 있는 번들판인데요. 횡스크롤 호러 퍼즐 어드벤처 게임 장르에서는 분명히 어느정도 갓게임의 반열에 있는 게임이고 적당한 공포감과 소름돋는 연출과 기가 막힌 스토리가 함께 공존하기도 합니다. 일, 이 편 둘 다 진짜 재밌게 엔딩까지 즐겼더라. 이건 안 해보셨다면 꼭 한 번쯤 해보시길 추천드려요. 공포게임이지만 그렇다고 아예 진행 못할 정도로 공포다 그런 건 아니기에 살짝 캐주얼한 공포의 맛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일 편의 경우에는 디엘씨가 다 포함된 컴플리트판으로 들어있으며 이 편의 경우에는 일반판으로 들어있는데요. 이 편은 사실 디럭스 컨텐츠가 그닥 꼭 필요한 건 아니라서 그냥 일반판이면 충분하니까 이건 번들판으로 구매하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리틀 나이트메어 원 앤 투 번들은 십이월 이일까지 만 사천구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은 돌아온 마계촌입니다. 어렸을 적 오락실에서 패드 다 부숴버리고 싶을 정도로 개빡치게 만들어주었던 마계촌이 새로운 모습으로 치장해서 깔끔하게 돌아왔는데요. 난이도 어렵습니다. 진짜 패드 싹 다 부셔버리고 싶을 정도이고 입에서는 쉴 새 없이 쌍욕이 나오기 위해 오 분 대기를 타고 있더군요. 근데 또 재밌어. 이 바보 같은 주인공 아토가 점프 점프하면서 창 날리고 갑옷 주워 입고 하는 게 멍청해 보이지만 은근히 또 스테이지 하나하나 밀어나가는 맛이 아주 훌륭했던 게임입니다. 아, 참고로 저는 난이도 최고 높은 거에서 바로 밑에 걸로 엔딩을 찍었는데요. 좀 몇 번 고통받고 하다 보면 솔직히 못 깰 정도까지는 아니었으니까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아, 물론 이 밑에 난이도가 두 개나 더 있으니까 원하시는 걸로 밸런스 잘 잡고 올라치게는 돌아온 마계촌은 십이월 이일까지 만 칠백이십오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엠엘비 더쇼 이십사입니다. 얼마 전에 피에스 플러스 월간 게임으로 풀어줬어서 아주 꿀같이 재미나게 즐겼던 게임인데요. 그래도 이번에 가격도 완전 저렴해져서 혹시나 피에스 플러스 구독 안 하시거나 당시에 라이브러리에 넣어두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한번 고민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아무튼 엠엘비 시리즈 최신작이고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다들 재미나게 만족하시면서 즐기실 텐데요. 다만 이번 시즌도 역시나 한국어 지원은 없습니다. 알티티에스도 그냥저냥 눈치껏 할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에이전트랑 감독이 뭐라 뭐라 쓰랑쓰랑 하는 걸 정확히 캐칭하기가 어려워서 이런 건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그냥 경기 들어가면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엠엘비 더쇼 이십사는 십이월 이일까지 플스포 버전은 만 천이백 원, 플스파이브 버전은 이만 삼천오백이십 원, 디럭스는 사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싹 다 역대 최저가이긴 한데 굳이 디럭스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게임 리스크 오브 레인 투입니다. 티피에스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미지의 행성에서 적대적인 괴물놈들로부터 살아남기 위해 최대 네 명이서 파티를 이뤄 고군분투하고 버티면서 끝까지 싸워나가게 되는데요. 이거 싱글 플레이도 나름대로 재밌게 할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이 게임의 진정한 묘미는 co-op 플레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함께할 친구가 있다면 좀 빡세지만 천천히 적응해나가면서 게임을 즐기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 다만 리오레는 일 편부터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게임이라서 가볍게 웃으면서 플레이할 게임이 아닙니다. 은근히 전력 투자해야 되고 꽤 빡빡하고 빡세게 플레이해야 하는 그런 게임이라는 건 참고를 부탁드려요. 아, 이번에는 일반판이 할인에 올라왔는데 공허의 탐구자 디엘씨도 따로 할인 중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 리스크 오브 레인 투는 십이월 이일까지 칠천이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페르소나 포 더 골든입니다. 진짜 포탈로 그냥 빈둥빈둥거리면서 플레이하기 제일 좋은 그런 게임인데요. 가격도 좋고 스토리도 좋고 다 좋아서 고전틱한 그래픽만 참을 수 있다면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좀 다른 말이지만 요즘에 포탈 stuttering 고쳐져가지고 진짜 개 할만해졌어요. 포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다시 페르소나로 돌아와서 이 게임의 배경은 한 시골 마을인데요. 그곳에서 일어나는 연쇄살인사건의 전말을 밝히기 위해 페르소나의 힘을 각성한 동료들을 하나씩 모아나가며 이야기를 따라가게 됩니다. 스토리 구성도 정말 좋고 어렵지 않은 턴제 전투 방식이나 페르소나 정통의 커뮤니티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어서 약 여덟 시간 정도 몰입해서 즐기기 좋았던 게임이에요. 다만 이제 트레일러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픽 자체에 큰 기대를 하시면 안됩니다. 페르소나 포 더 골든은 십이월 이일까지 만 천팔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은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입니다. 제국군에게 잡혀간 마왕님을 구출하기 위해서 귀염둥이 스컬이 끝없는 모험을 해나가는 로그라이크 액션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대골통 바꿔가고 유물들 모아서 빌드 짜내고 하는 뭐 그런 것도 재밌지만 무엇보다 적들 한 방에 모아서 그냥 싹 다 터쳐버리는 손맛이 아주 짜릿합니다. 특히나 삼 스테이지 넘어가기 시작하면 적들이 수천 마리 튀어나오는데 그런 거 진짜 싹싹 빠르게 회피하면서 다 터뜨려버리는 손맛이 정신없기도 쾌락적이기도 해서 정말 재밌게 즐겼어요. 다만 중요한 거, 이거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초반에는 많이 어려워요. 근데 로그라이크 장르가 다들 그렇듯 그냥 죽어가면서 끝없이 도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는 십이월 이일까지 만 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몬스터헌터 월드입니다. 요즘에 저희 채널 라이브에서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는 몬스터헌터 월드인데요. 저도 사실 몬헌 와일즈 준비하는 과정에서 월드 다시 시작했는데 진짜 개꿀잼입니다. 저도 예전에 안자나프의 벽을 넘지 못하고 그냥 접었었는데 이번에 다시 시작해서 태도 운용법을 조금 진짜 아주 조금 배우고 나니까 미친듯이 재밌게 빠져있어요. 일단 본편은 끝냈고 아이스본 넘어왔는데 이거 아본은 정말 정말 빡셉니다. 후덜덜덜. 오늘 저녁에 티가렉스한테 고통받으러 가니까 시간 되시면 아홉 시 라이브 많이 많이 놀러와주세요. 아무튼 이거는 무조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마스터 에디션 이걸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몬스터헌터 본편 플러스 아이스본 확장팩 두 개가 깔끔하게 들어있어서 가장 완벽해요. 몬스터헌터 월드 아이스본 마스터 에디션은 십이월 이일까지 만 칠천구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아 지금 아이스본 디엘씨도 따로 할인 중입니다.
A crawling chaos that must be destroyed.
다음은 다키스트 던전입니다. 이 게임 하다가 진짜 스트레스 받아서 정신상태 박살날 뻔한 그런 턴제 알피지의 정석과도 같은 타이틀이에요.
The task ahead is terrible,
일단 스트레스를 받는 이유는 당연하게도 게임이 어렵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제가 느끼기엔 억까가 끝도 없어.
and weakness cannot be tolerated.
아무리 턴제 게임이라지만 기술들 하나하나 조심히 생각하면서 아껴가면서 써야 되고 방 하나하나 옮길 때마다 아 여기로 아 가도 될까?
My obsession caused this great foulness.
아, 말아야 될까? 고민하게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용병들, 우리 파티원 마마님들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스트레스 관리도 잘 해드려야 합니다.
Now, like me,
이거 파티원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갑자기 정신을 돌아버리면 아군들 공격하고 지 혼자 스트레스로 죽어버리고, 아무튼 게임하다 보면 얼척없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you are a part of this place.
솔직히 저는 엔딩을 못 봤습니다만 그럼에도 고통 즐기고 턴제 알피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재밌게 하시는 게임이라서 이렇게 할인 때라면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다키스트 던전은 Ancestral Edition으로 추천드리며 십이월 이일까지 만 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다크소울 투 스콜라 오브 더 퍼스트 신입니다. 빌어먹을 스콜라 스콜라 스콜라죠. 어, 이 게임은 일단 여러분들을 괴롭히려고 만든 게임입니다. 그렇게 알아두시고 그걸 인정하고 시작하는 게 좋아요. 닥소쓰리 같이 어느 정도의 고통 속에서 게임의 재미를 찾는 그런 게임이 아닙니다. 그냥 난 널 괴롭힐 거야, 널 괴롭힐 테야, <laughs> 뭐 이런 상태로 만든 게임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아직 소울라이크라는 게임을 많이 접해보지 않은 분들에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하다가 열나 폭발할지도 몰라요 진짜. 다만 이제 소울라이크라는 장르의 게임을 몇 개 정도 섭렵하시고 그리고 어느 정도 고통의 내성이 생기신 분들이라면 조심스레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습니다. 참고로 본편은 보스가 좀 쉬운 편이라 보스한테 고통받는 경우가 크게 많진 않은데 그 외의 모든 것이 고통이라는 건 참고를 부탁해요. 근데 이거 디엘씨도 포함된 판이거든요. 디엘씨는 보스도 쌍욕을 불러일으킵니다. 다크소울 투 스콜라 오브 더 퍼스트 신은 십이월 이일까지 만 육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블프 세일 만 칠천 원 미만 가성비 게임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그래도 요번에는 역대 최저가 갱신한 게임들도 있고 라인업 자체도 나쁘지 않아서 원하시는 게임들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항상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블프 세일은 삼, 사 차까지 계속해서 영상 올라갈 예정이니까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보면서 센추 뿅.